아무튼 이천이십삼 년 봄을 맞이해서 이제 그 코로나가 물러간 걸 기념으로 해서 어, 경매 엔피엘 그 수업을, 강좌를 또 투자를 열심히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년 동안은 굉장한 경매 시장에 어, 한 십여 년 만에 보기 드문 어, 호황기가 올 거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그동안 그 코로나 때문에 고생들 많이 하셨죠? 한창 기승을 부리고 그래서 뭐 거의 저, 이 제가 지, 그 운영했던 오프라인 강좌도 한 삼 년 동안 쉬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아시겠지만 유튜브 동영상도 어 개인적인 사정도 있고 또 뭐 여행도 좀 다니고 이러느라고 또 코로나 핑계도 좀 대면서 이제 올려드리지 않았는데요. 아무튼 이천이십삼 년 봄을 맞이해서 이제 그 코로나가 물러간 걸 기념으로 해서 어 경매 엔피엘 그 수업을, 강좌를 또 투자를 열심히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다시 이제 시작하게 된 결정적인 이제 이 강좌를 결정적으로 하게 된 동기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지금 이제 그 고금리 상황에서 어 굉장히 부동산이 이제 그 침체기에 들어가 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근데 저는 그 아이엠에프 때도 부동산 경매 시장에 있어봤고 이천팔 년 그 리먼 사태 때도 경매 시장에 있어봤고, 그러니까 거의 한 이십 년 넘게 그 경매 시장에 있으면서 어 이제 경매 시장이 이렇게 쭉 그 흐름, 이제 그 부침 상황을 어 생생히 보아왔습니다. 그래서 언제 부동산을 투자해야 하고 언제 팔고 경매 시장에서 빠져나가야 되는가에 대해서 좀 많이 알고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고 그래서 개인적인 생-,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올해 말, 그 다음에 내년, 내후년까지는 아마 상당히 부동산 경기가 일반, 어, 매매 시장하고 경매 시장하고 잘 구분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이게 이제 좀 많이 부동산 시장은 전반적으로 침체기이겠지만, 어, 경매 시장은 상당히 이제 호시장이 올 것이다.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나 그 좀 자랑스럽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이 유튜브 동영상을 찍어 올린 지가 벌써 연수로 한 오 년째 되었는데, 드디어 작년 말에 그 이제 구독자 수가 천 명을 넘었어요. <laughs> 한 오 년 만에 천 명이라고 하니까 그 이제 저도 웃음도 좀 나오고 그럽니다. 그런데 이 유튜브 방송에서 천 명의 의미는 굉장히 좀 큽니다. 무슨 말이냐면, 어, 천 명을 넘으면 그 스트리밍 생중계를 할 수 있어요. 뭐 낙찰가 맞추는 거라든지 해서 실질적으로 현재 경매가 진행되고 있는 예정 물건들을 중심으로 해서 경매 강좌를 스트리밍으로, 그리고 이제 그 생중계니까 구독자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어, 이제 뭐 질문도 할 수 있고, 또, 어, 제가 만 이제 그렇게 하시다가 뭐 제가 이제 운영하는 여기 이제 뭐 경매 깡통반에, 경매 깡통반에 여러분들이 등록을 하시면 어, 저랑 같이 투자팀도, 투자팀에도 이제 들어오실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응찰하려고 하는 올해 한 응찰할 물건 한 두 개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상반기 하나, 하반기 하나 지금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는 철저히 수익 중심 깡통 물건으로 가자. 조금 이따 제가 후반부에 이 부에서 이제 어떤 게 깡통 물건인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실제 지금 경매가 진행되는 물건으로 깡통 물건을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만은, 어, 기본적으로, 어, 낙찰받아서 임대만 주어도, 임대만 주어도, 어, 투자한 금액이 다 회수가 되고, 그 나머지 금액은 이제 매, 매달 월세로 이렇게 월세 수입을, 어, 볼 수 있는, 어, 서울하고 이제 인천, 수도권, 뭐 대전까지 해서, 예, 그런 다가구 경매 물건을 집중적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이제 그 매달 월세 수입이 발생하는, 어, 그런 물건들을 경매로 낙찰받아서 명, 이제 잔금 납부, 경락잔금 동원해서 잔금 납부하는 방법, 그 다음에 명도하는 방법, 그 다음에, 어, 임대를 놓아서 그 다음에 이제 버티기에 들어가는 것들을, 어, 생생하게 말 그대로 정말, 어, 몰라서 말씀을 못 드릴 수는 있지만 알면서도 그걸 설명을 안 하면 안 해서, 어, 뭐 강좌를 부실하게 만들고 하는 그런 일들은 절대 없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그 코로나 전에, 코로나 전에, 어, 이십구 기까지 했었어요. 벌써 한 삼 년 전인데 이십구 기까지 하다가 이제 코로나가 그 창고를 하면서 이제 그 뭐 집합 금지 이, 내리고 그런 바람에 이제 수업을 한 삼 년 안 했습니다. 삼 년 안 했는데 올해 시기상으로 보면 그 삼 년 동안, 어, 전체적으로 이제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어땠었나 아시겠지만 이제, 어, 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이때는, 어, 굉장히 부동산 시장이, 어, 뭐 거의 사상 유례 없이 호황기였습니다. 아시겠지만 뭐 거의 이제 문재인 정부 후반기였고 거의 뭐 제로금리 일, 이 퍼센트, 어, 경락자금 융자도 삼 퍼센트까지만 유, 이, 이자가 그 정도밖에 안 되는 상황이어서 어, 부동산 가격이 뭐 상가, 주택, 아파트, 땅 할 것 없이 정신없이 오르다가 아시겠지만 지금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이천이십삼 년을 오면서 이제 뭐 미국발, 아, 이제 금리가 올라가면서 우리나라 금리도 이제 따라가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 이제 벌어지고 있어서 현재는 그 담보대출이 보통 한 오, 오 퍼센트 후반대, 육 퍼센트 초반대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고금리여서 부동산 시장이 전체적으로 지금, 어, 다운되어 있는 거는 맞고, 그 다음에 좀 안타깝긴 한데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이때 소위 영끌을 했던 분들이 굉장히, 어, 지금 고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깡통 경매하고, 꼭 기억하세요. 깡통 경매하고 깡통 전세하고는 전혀 다른 겁니다. 그렇죠? 지금 요즘에 뭐 깡통 전세, 깡통 전세 그래서 뭐, 어, 임차인들이 그 굉장히 고통을 받고 있는 이 깡통 전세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전혀 다른 의미고, 우리 깡통 말 그대로 경매. 무슨 말이냐면, 어, 이따가 그 저기 이 부에서도 보여드리겠지만, 어, 십억의 낙찰을 받았는데, 경매로 십억의 낙찰을 받았는데 전세보증금이 십삼억이 나오는 물건이 있어요. 그놈의 감정가가 얼마다? 최소 십오억에서 십팔억짜리를, 어, 십억의 낙찰을 받아서, 어, 임대보증금으로만 한 십삼억 회수를 할 수 있는 그런 물건들이, 어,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지금 경매 부동산 시장이 침체되면서 그 다가구 주택, 다가구 근생 같은 물건들은 굉장히 낙찰가율도 떨어지고 낙찰자도 줄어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물건들을 우리가 잘 권리 분석하고 물건 선정해서, 어, 사실은 개인적으로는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이십사 년, 이십오 년, 그러니까 이십이 년, 이십삼 년 하반기, 이십사, 이십오 년, 요 한 삼 년 동안은 굉장한 경매 시장에, 어, 한 십여 년 만에 보기 드문, 어, 호황기가 올 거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런 판단을 할 수 있는 이제 징조들이 뭐 여러 군데에서 나타나고 있잖아요. 아무튼 경매 시장에서, 경매 시장에서 벌써, 어, 제가 구십육 년에, 천구백구십육 년에 제일호로 처음 낙찰 받았고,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이제 경매판에 뛰어든 게, 어, 구십팔 년이었습니다. 아이엠에프 직후였었는데, 이십 한 오, 육 년을 지금 경매판에서 이렇게 실제 강의도 하고 투자도 하고, 어, 공동투자 이제 매니저도 하고 하면서 이제 경매 시장을 이제 보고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 어, 저처럼 이렇게 책도 쓰고 이제 강의도 하고 실제 투자도 하는 사람들이 이 경매판에서 아직도 버티고 있는 사람이 몇 명 안 되세요. 정말 몇 명 안 됩니다. 그 한 십여 년 전만 해도 경매 책이 막 그 경매 그 강사들이 막 책 쓰고 이랬던 분들이, 어, 아직도 경매 시장에서 저처럼 이렇게 강의하고, 어, 책 쓰고 그다음에 실제 투자하는 분들을 찾아보면 정말 몇 명 안 남았어요. 정말 몇 명 안 남았고, 요즘은 이제 그 신세대, 아마 제가 볼 때는 삼 세대 그 이제 경매 그 뭐라고 얘기해요? 리더라고 얘기할까? 이분들이 이제 하고는 있는데 아직은 조금 볼륨이 약한 것 같아요. 뭐 다세대 빌라 이런 거야 뭐 사실은 경매할 그렇게 큰 실익이 없는 그런 물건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적어도 제 강좌를 듣는 분들은 공부 많이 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좀 그 다음 이 부에서 보여드릴 그런 물건에 실질적으로 어 스스로 힘으로 도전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좀 갖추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지금 이제 제가 그 어 우리 제가 운영하고 있는 다음 카페에 오시면 이제 그 이 삼십 기, 삼십 기 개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어 설명을 해놓고 지금 그 수강생 여러분들을 모집 중에 있습니다. 그 이제 명수가 많지 않으니까 어 등록하고 싶으신 분들은 빨리 등록을 하시면 되-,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경매는 제가 강의를 하고, 그 다음에 이 엔피엘 채권은, 엔피엘 채권은 우리 그 저랑 벌써 수업을 한 십여 년 같이 하-, 하고 계시는, 아마 제가 말씀드리면 아신 분도 아실 거예요. 그 이영준 교수가 엔피엘 강의를 해 주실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공매 특강도 이제 하루 있습니다. 공매 특강은 현재 그 한양대 부동산학과 교수이신 이제 김재필 교수님이 어, 공매에서는 제가 볼 때는 우리나라에서 이제 공매 엔피엘에서는 그 두 분이 가장 뭐, 어, 선두를 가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개인적으로 뭐 친해서 저랑 뭐 수업을 오래 해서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어, 그 쭉, 그러니까 결국은 그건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어, 경매 이, 이런 투자판에서 누가 선수냐, 누가 고수냐 그러면 뭐 말 길게 할 일 아닙니다. 경매 투자해서, 부동산 투자해서, 공매 투자해서, 엔피엘 투자해서, 어, 돈 벌었냐, 그렇게 하고, 그다음에 시장이 이렇게 부침이 심한 이 부동산 경매 시장에서 안 밀려나가고 꿋꿋이 버티고 있는가가 고수인가 아닌가 하는 이제 기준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거는 뭐냐면, 적어도 도덕적으로, 어, 그 투자 사고를, 어, 치지 않았는가. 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말을 이제 좀, 어, 주의해서 드리고는 있는데요. 어, 제 주변에도 보면 그 이제 그 특히 강의하시는 선생님들, 그 이제 그 수강생들하고 공동 투자반 만들어 가지고 이제 그게 뭐 성공하면 다행인데, 어, 이렇게 성공하지 못하고 이제 실패해 가지고 굉장히 사이도 나빠지고 또 뭐 곤란한 일들을 겪은 분들을 많이 보고 있고, 또 그래서 이 강의 시장에서 또 퇴출을 당하는 그런 분들도 어 뭐 여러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어, 주의를 하면서 우리가 이제 경, 다시 코로나 이제 물러갔으니 우리 야무지게 코로나가 물러가면서 이제 금리가 올라가니 어쨌든 경매 시장에는 물건도 늘어나고, 그다음에 지금 이제 투자자도 줄어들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경매 낙찰률도, 낙찰자율도 줄어들고 있고, 경쟁률도 줄어들고, 낙찰가율도 어, 지금 상당히 낮아지고 있는 상황이세요. 그래서 이런 시장에서 이런 시기에 잘만 파고들면 어, 정말 한번 해볼 만한 판이다. 그래서, 어, 제가 용기를 내서 이제 그 종료 기념해서 이제 엔피엘 삼십 기를 한번 그 삼십 기 반을 이제 개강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쨌든 그 개강, 개강 기념으로 전에는 이제 수강료도 많이 받았는데 어떤 분이 연락이 왔어요. 박사님 수업은 좀 듣고 싶은데 수강료가 좀 비싸서 좀 할인해 주세요라고 얘기를 해서 제가 약속했어요. 할인해 드리겠다고. 그래서 이번에는 어, 이전에, 이전에 이십구 기까지 일기, 제가 그러니까 일 기가 언제 수업을 했었냐면 이천십일 년, 십일 년에 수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벌써 십이 년 전이잖아요. 그러니까 일 년에 뭐 한 삼, 사 기씩 강의를 했었는데, 어, 그때 수업료의 거의 뭐 반 수업료 정도로 이번에는 이제 어쨌든 기념이니까 저, 저도 여러분들한테 좀 뭐 드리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닌가 봐요. 그래서, 어, 처음에 생각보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이전에 그 코로나 이전에 수업료로, 어, 개강을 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어떤 그 우리 구독자, 유튜브 구독자분이 개인적으로 연락을 하셔서, 어, 꼭 수업을 듣고 싶다. 그런데 좀 박사님 수업료가 비싸다. 좀, 좀 할인해 달라. 그래서 아, 그러겠습니다라는 약속을 드려서 이번에는 이전 수업료보다 좀 많이 할인해서, 어, 저기 뭐야, 수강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어, 개강 안내에 관한 거는 저도 이제 여기 이렇게 자료를 가져왔습니다만은 그냥 한번 읽어볼까요? 주말 집중반 삼십 기, 뭐, 요거는 어디에 있냐면, 저기, 제, 그 제가 운영하고 있는 다음 카페 올라가서 이제 그 깡통 경매반 삼십 기 모집합니다라는 그 공지사항을 보시면 쭉 나와 있어요. 좀 더 많아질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수강료는 처음에, 음, 백만 원으로 했다가 이제 개강 기념으로 이제 십 퍼센트 깎아 구십만 원으로 했어요. 구십만 원으로 가려고 했는데 어떤 선생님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좀 깎아달라 그래서 한 육십만 원 정도로 깎, 그 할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착순 한 이십 명까지만. 현재 지금 한 네 분 정도가 등록을 했어요. 네 분 정도가 등록을 했으니까 아마, 어, 육십만 원으로 등록하실 분들은 한 열다섯 명 정도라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 어차피 입금수로 자르니까 뭐 다 나중에 어떤 분이 그 랭킹, 아, 송금순 이십 번에 들었습니다라는 거는 개강 때 다 말씀드릴 테니까요. 그 다음에 자료는 이제 저희는 제가 그 직접 그 개강 시점에서 진행되고 있는 경매 물건, 그 다음에 우리가 낙찰받았던 물건을 실제로 책자로 만들어서, 어, 전용 강의 자료를 쓰고 있습니다. 이건 뭐 제 자존심이기도 하고요. 제 그 유튜브가 이제 스-, 스트리밍, 이 뭔지 아시죠? 생중계가 가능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조금 이따 그 이 부에서 말씀드릴 이제 그런 물건들을 어, 실제 생중계로 그 제가 권리 분석도 하고 물건 선정하는 방법도 이제 알려드리고, 어, 그 다음에 이제 혹시 저희가 이제 응찰 갑니다 할 때는 언제 몇 시에 어디로 모이세요 하면, 어, 오셔서 저희랑 같이, 어, 현장 답사도 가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뭐 낙찰 받으면 이제 뭐 낙찰 받으러 가는 날 법원에 이 현장 경험이 중요한 수업이잖아요, 경매는. 그래서 이 현장에 이제 입찰하러, 법원에 입찰하러 간다 그러면 시간 되신 선생님들한테 공지를 해서 그 법정 견학도 할 수 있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가장 궁금하신 거, 나중에 잔금 납부하고 명도할 때 그 이제 명도 과정 같은 것들도 실제 이제 보여드리는 그런 이제 프로그램을 진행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 그, 어, 수강생이나 유튜브 구독자분들한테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 여기 앞으로 뭐 깡통반, 깡통반에 어, 집중적으로 이제 그 수업을 할 이제 그 원칙이라고 그럴까요? 기준은 경매 엔피엘 깡통 물건을 이제 집중적으로 회부하고 낙찰받는 그런 걸 중심으로 하겠고요. 그다음에 경매 이제 기본 구조를 이해하시려고 하는 분들, 그다음에 이제 경매하고 엔피엘, 특히 이제 이용준 교수가 얘기할 그 엔피엘에 대해서 그 상관관계하고 이제 권리 분석, 그러니까 이제 엔피엘을 사실 수 있는 어떤 살 때 그 가격 결정하는 방법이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어, 배당표 작성. 그 이제 배당표에 대해서는 뭐 경매 엔피엘 하신 분들한테는 뭐 얼마나 중요하다고 강조를 안 해도 뭐 다 아시는 얘기, 얘기잖아요. 근데 의외로 어, 배당표를 공부하는 그 강좌가 대한민국에는 없어요. 저만 배당표 어, 책을 이제 쓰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래서 어쨌든 만약에 우리 이 유튜브를 보시고 또 우리 강좌를 통해서 그 배당표 책을 구입하시면 어, 제가 좀 약간 할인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그 깡통 물건 찾아내는 방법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특수 물건, 깡통 물건이라든지 좀 이따 말씀드리는 뭐 지분 물건 같은 거를 이제 이렇게 선정하는 방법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이제 김재필 교수나 이용준 교수님하고 이제 인적 네트워크를 만들어 드릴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경매하시는 분들이 사실 의외로 돈이 없, 종잣돈이 없으세요. 저도 옛날에 그랬지만, 근데 어쨌든 이제, 어, 지치지 마시고 오 년, 십 년 진짜 꾸준히 한번 해보시면은요, 분명히 좋은 날이 옵니다. 그거는 그 생생한 증거가 전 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나중에 이제 수업할 때 제가 처음 낙찰받았던 물건을 보여드리면 아마 눈물 나실 분들도 계세요. 그렇게 이제 작은 돈으로 어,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어, 성공적인 경매 엔피엘 투자자로 어, 그 자리 잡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이제 당부를 드립니다. 그래서 일단 일부에서는 이 깡통반 엔피엘 어, 개강 안내에 대해서 자, 이제 개괄적인 걸 말씀을 드렸고요. 잠깐 쉬었다가 이 부에서는 이제 그 오늘만 우수 물건, 요놈은 지금 저희가 쳐다보고 있는 물건이에요. 쳐다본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미 지금 그 시장조사, 현장조사도 임장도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자금 조달 방법도 지금 세워보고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그래서 요런 물건을 실질적으로, 요거는 이제 곧 내일 모레 일주일 사이에 이 동영상을 찍은 날 기준으로 저 일주일 사이에 경매가 진행되는 놈도 있고, 이제 변경돼가 시간적 여유가 좀 있는 녀석도 있고, 최근에 낙, 이제 유찰되어 가지고 한 두 달 정도, 한, 한 달 반 정도 뒤에 입찰이 진행될 물건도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만약에 수업을 들으시면, 그러니까 요런 물건에 대해 구체적으로 어떻게, 아, 이 물건이 이제 제가 볼 때는 우수한 물건이고, 어, 도전해 보면 그 다음에 낙찰 얼마 있어서 얼마 낙찰 받으면 어느 정도 수익률을 올리고, 올릴 수 있고, 또 수익률을 올릴 때까지 어떻게 이제 자금의 그 압박 부담 없이 버틸 수 있는가를 어, 보여드릴 수 있으세요. 그래서 상당히 유용하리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 그 개강 안내에 대해서는 잠깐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쉬었다가 어, 요소 물건 소개를 한 열 건 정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이거 보시면 아, 고, 어, 고수들은 저런 물건을 저렇게 찾아다니고 다니네 아마 하실 것 같으세요. 자, 잠깐만 쉬겠습니다. 감사합니다.